자, 이제 MySQL 마지막입니다. 자, MySQL을 먼저 링크 타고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들어가 보면 제가 다운로드 해놨어요. 다운로드 링크를 걸어놨는데 딱 들어가면 내 오에스가 그냥 디폴트 잡혀 있어요. 윈도우로 들어가면 윈도우가 잡혀 있겠죠. 자, 우리는 지금 CentOS에다 깔 거잖아요. 서버에다 깔 거니까 CentOS 어디 있을까요? 네, 지난 시간에 우리 이런 것 때문에 배운 거예요. 자, Red Hat 했어요. 우리는 CentOS이기 때문에 Red Hat하고 똑같은 kernel이라고 했죠. 자, 그 다음에 OS 버전을 이제 묻습니다. 자, Red Hat 중에 너 뭔데? 자, 팔이 아니죠. 우리는 칠이죠. 칠인데 칠이 두 개 있어요. 엑스팔십육이 있고 에이알엠이 있고 둘 다 육십사 비트예요. 어쨌든 육십사 비트긴 한데 엑스팔십육인지 에이알엠인지 내가 모르잖아요. 자, uname 한번 쳐볼게요. 자, uname 마이너스 a 하니까 리눅스고, 그죠? 호스트명 mydir이고, 자, 버전이 쭉 나와요. 우리 CentOS 버전 쭉 나오고 팔월 이십오일 십칠 시에 release 되는 건가 봐요. 이천이십 년. 그 다음에 엑스팔육육사라고 여기 나와 있죠. 자, 우리는 인텔 CPU, 이 네이버가, 네이버 클라우드가 우리한테 뭘 줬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이걸 확인해 봐야 되죠. 그 씨피유에 맞게 써야지 최적화된 MySQL이 설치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GNU Linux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엔유의 수장이 그 스톨만이었잖아요. 리차드 스톨만. 지난 시간에 우리 잠깐 나왔던 그분이 그냥 리눅스라 그러면은 그 사람을 안 만난답니다. 앞에 GNU Linux라고 불러야지 만난대요. 그만큼 GNU 프로젝트로 했기 때문에 자부심이 대단한 거죠. 그리고 GNU Linux라고 하는 게 맞는 거고요. 자, 어쨌든 우리는 엑스팔십육이라는 거 알았어요. 그러면 다시 MySQL 가서 여기서 칠인데 엑스팔십육 얘를 선택하면 되겠죠. 여기까지 왔으면 거의 다 온 겁니다. 자, 지금 우리 지금 뭘 찾고 있는 거죠? yum repository를 찾고 있는 거예요. 우리 yum install을 할 건데 repository를 찾, 찾는 거거든요. Yum repository가 이렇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내가 뭘 깔아야 될지, MySQL 서버를 당연히 깔겠죠. 그죠? 자, 알피엠도 깔고, 뭐, 나한테 서버는 얘밖에 없네요. 뭐 여러 개가 있으면 할 텐데, 얘를 그냥 깔면 됩니다. 오백구 점 칠. 이제 슬라이드에도 제가 이거 해놨나요? 아, 해놨네요. 네, 요거 RPM 패키지. 자, 알피엠은 이제 yum 앞단이죠. 이제 알피엠이 패키지니까 패키지 dependency가 해결이 안 된 거잖아요. 그래서 얘는 조금 복잡해요, 깔기가. 그래서 아무튼 얘를 다운로드 할 겁니다. 그래서 RPM MySQL 서버 요거 다운로드 누르면 자, 얘가 오라클 거죠. 오라클은 무조건 로그인하게 만듭니다. 가능한 한. 저는 오라클 계정이 있는데 여러분들 하나 만들어 놓으시면 좋고요. 나중에 오라클을 설치할 때 오라클은 도커에도 지금 이미지가 없을 거예요. 아마 아직. 저번에 내렸거든요. 그래서 로그인해서 정식적, 정, 정상적으로 다운받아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라클 무료 버전도. MySQL은 워낙 이제 오픈소스 성격이 강하니까, 자, 여기 no thank you 있죠. 자, 여기 마우스 오른쪽 눌러가지고 링크 주소 복사를 할 거예요. 자, 지금 우리는 무슨 주소를 복사한 거죠? RPM repository, repository 주소를 복사한 겁니다. 그래서 repository를 yum이 모르니까 내가 알려주기 위한 거예요. 엔진엑스처럼. 이제 yum local install 복사한 링크 주소 이렇게 하시면 돼요. 다른 방법도 많습니다. repository를 내가 local에다 등록하고 하는 방법도 있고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정상적으로 가장 standard하게 깔아볼게요. 그래서 yum local install, 여기서 yum local install, 자, 내 local에다 깔아줘. 근데 repository 주소를 바로 여기다 붙여버릴 거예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이나 컨트롤 V, command V 이렇게 하시면 지금 내가 복사한 유알엘이 이렇게 떠야 돼요. dev 점 mysql 닷 com 해가지고 다운로드. 좀 오래 걸려요. 여기 서버 모듈을 까는 게 repository로 install하는 거라서. 그래서 마지막에 요게 나오면 성공한 거예요. Complete까지 나오는데 community lib 라이브러리 깔아야 되고요. 서버 깔려야 되고요. 여기서 에러가 나면 잘못된 겁니다. 뭔가. 그 다음에 dependency 깔죠. 우리가 이제 yum에다가 repository를 넣었기 때문에 yum이 알피엠을 찾아가지고 dependency를 깔아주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MariaDB 라이브러리가 replace 됐네요. 원래 깔려 있었나 봐요. MariaDB 라이브러리가 CentOS에. 근데 우리가 MySQL을 설치하면서 얘가 없어지는 거죠. 덮어쓰기 해버린 거죠. 혹시 MySQL 이미 깔려 있는 분들은 yum remove 해가지고 MySQL 지우고 다시 깔면 됩니다. 뭐 육이나 칠 이런 거 깔려 있는 분들 있으면. 자, 그 다음에 이 configuration은 쭉 그냥 한번 해볼게요. 저는 설치했으니까 제가 이제 먼저 이거는 외우셔야 돼요. 이티씨의 my 점 cnf. 항상 이 위치에 깔립니다. 어떤 리눅스든 MySQL을 설치하면. 그러면 MySQL 씨엔에프니까 configuration이겠죠. 여기서 이 샵은 주석인 거 아실 거고, 자, MySQL daemon이란 뜻이고요. MySQL D daemon에 대한 설정은 이런 거다. 자, 여기다가 이제 요, 요걸 붙일 거예요. 요거 컨트롤 A 해서 컨트롤 C 한 다음에 자, 뒤에다 붙일 건데, 제가 여기 MySQL D가 여기 있으니까 위에다 붙여도 돼요. 그럼 여기 MySQL D가 두 개죠. 두, 두 개 생겼죠. 그러니까 얘는 지워야 되겠죠. I 누르고 샵. 아무튼 이걸 넣는 이유는 유티에프 팔 엠비포, 예, 이것도 어느 영상인가 있을 텐데, 우리는 유티에프 팔을 씁니다. 지금은 한글은 케이에스씨 오육공일이라는 걸 만들었었는데 예전에 그거는 백, 케이크 뭐 이런 글자는 안 되죠. 모든 글자를 다 표현하려면 유티에프 팔을 써야 돼요. 유티에프 팔을 쓰게 되면 일본어든 아랍어든 뭐든 다 웬만하면 다 들어옵니다. 근데 이 뒤에 엠비포가 붙었잖아요. 그러니까 사 바이트짜리 그로 쓰겠다는 겁니다. 사 바이, 삼 바이트인데 원래 유티에프 팔은 삼 바이트면은 일 바이트가 몇 비트죠? 팔 비트죠. 그럼 삼, 팔, 이십사네요. 그럼 스물네 개의 on off 전원이 있는 거잖아요. 그걸로 다 표현이 되는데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이모티콘. 이모티콘들이 안 됩니다. 그래서 특수문자 이모티콘, 그것들은 요 사 바이트까지 돼야지만 표현이 가능해요. 세상에 그만큼 많은 문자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유티에프 팔 엠비포로 싹 바꿔버리는 거예요. MySQL 팔은 유티에프 팔 엠비포가 최적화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놓으면 불편한 작업들을 할 필요가 없어져요. 자, 게시판을 만드는데 우리가 제목이랑 내용을 만-, column을 만들었잖아요. 그럼 제목에는 이모티콘을 못 쓰게 할 거다 그러면은 그냥 유티에프 팔로 하면 되죠. 그럼 내용에는 유티에프 팔 엠비포를 써야 되죠. 이모티콘을 써야 되니까. 그러면은 그거를 다 일일이 설정해 줘야 돼요. column마다. 그럼 column에다가 엠비포를 박아 놓으면 테이블도 바뀌어야, 바, 바뀌어야 되죠. 이런 번거로운 작업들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다 이거 한번 걸어 놓으면 다 끝나버리는 거죠. MySQL 칠까지는 엠비포로 이렇게 설정하는 게 비효율적이에요. 한 바이트를 다 낭비하잖아요. 글자 하나마다 사 바이트를 쓰면 너무 낭비가 되잖아요. 물론 뭐 내가 가나다 이런 받침도 없는 글자인데 사 바이트를 쓸 리는 없겠지만 속에서 맞춰주겠지만 자기가 실수로 사, 다 사 바이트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한글을. 영어 같은 경우는 그냥 이 바이트로 끝나버리죠. 몇 글자 안 되니까. 그렇지만 한글, 일본어, 뭐 일본어도 몇 글자 안 되는데 일본어도 뭐 표현 안 되는 게 하나 있고요. 유티에프 팔. 그 다음에 아랍어, 태국어 이런, 이런 것들 때문에 엠비포로 그냥 해놓는 게 글로벌 서비스 하기도 좋고 다 좋습니다. 그래서 요걸 넣고, 아, 우리 프로세스 확인 안 해봤네요. 이렇게 설치가 되면서 프로세스가 바로 떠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grep 한번 해볼게요. 그랬더니 MySQL 지금 떠 있네요. 그죠? 원래는 안 떠 있을 텐데 제가 아까 띄워놨을 거예요, 아마. 음, 다시. 자, 이 상태가 맞는 겁니다. 처음에 깔았을 때는. 만약 떠 있다 그러면은 systemctl stop으로 하면 되고요. MySQL은 daemon 성격이 강하죠. 프로세스 성격보다. 서버에서 지속적으로 떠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서비스로 항상 띄워, 띄워주는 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systemctl start mysqld로 시작하면 된다. my 점 씨엔에프 수정했으니까 이 수정이 잘못됐으면 daemon이 뜨질 않을 거예요. 자, start. 아까 똑같죠? 이 자리에 아까 nginx는 뭐였어요? nginx였죠. MySQL은 daemon이라는 의미로 D를 붙여준 거예요, 뒤에. 그래서 daemon 이름은 꼭 패키지 명하고 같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떴어요. 조금 늦게 뜨죠. 서버가 빠르면 후다닥 뜰 텐데. 어쨌든 PS 해보니까 자, 이렇게 떠 있습니다. MySQL daemon이 일사공일이로. 그 다음에 이제 패스워드, root 패스워드를 알아야 되겠죠. 우리가 이제 DB 데이터베이스 패스워드, grep temporary password를 내가 grep, grep을 찾는 거예요. 어디서? mysqld 점 log. 자, var의 로그 밑에는 시스템 로그들이 다 모여 있어요. 그래서 조금 빨리 할게요. var의 로그 하면 다 있어요. 이렇게. nginx 로그도 여기 있죠.
우리가 아까 깔았던 nginx log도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MySQL d 점 로그에 내가 이거 패스워드 숨겨놨으니까 한번 봅시다 이런 뜻이에요. MySQL 설치될 때 이 파일에다가 패스워드를 숨겨놓는 거예요. 초, 최초의 패스워드를 알아야 내가 로그인 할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grep해서 찍어보니까 cat은 이 파일의 내용을 다 보이는 거고 grep은 이 파일 내용 중에 이 부분을 찾아줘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얘가 볼드체로 돼 있죠. generate 해가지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알 수 없는 이렇게 우리가 외우기 힘든 걸로 나오고요. 자, 요거를 컨트롤 C 복사해서 이제 바꿀 거예요. 근데 요거 먼저 복사를 하고 컨트롤 C 복사할게요. 자, 이제 MySQL 패스워드를 물어봐요. 그럼 이제 처음에 이제 enter password for user root죠. 최초의 패스워드를 한번 얘를 넣어주고 얘를 넣어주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패스워드를 넣으라고 나와요. 그러면 그 패스워드를 여러분들만의 패스워드를 넣으면 돼요. 주의해야 될 거는 대문자 하나 들어가야 될 거고요. 팔부터는 특수문자 하나 들어가야 될 거고요. 숫자도 들어가야 될 겁니다. 혹시 이제 패스워드를 넣었는데 뭐가 안 맞네, 뭐 length가 백이 안 되네, 뭐 이런 이상한 메시지가 나오면 다 그 규칙을 안 지킨 거예요. 그러니까 꼭 뭐 여덟 자 이상 대문자 하나 넣고 숫자 넣고 이제 이런 게 쭉 물어봐요. 그래서 자, anonymous user, anonymous user는 테스트용으로 user를 하나 만들어 놓은 거 있어요. 임의의 user 하나를 그냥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그 지울래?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래서 불필요한 것들은 다 지우는 게 좋습니다. 우리 서버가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yes. 그 다음에 disallow root login remotely, 그러니까 원격지에서 root로 로그인 하는 거 허용할래? 보통은 안 합니다. no로 해야 돼요. 원래 서버 세팅할 때는. 근데 우리는 저는 그냥 엔터 쳤어요. 엔터는 no거든요. 왜냐면 저는 root로 들어갈 거니까. 근데 원래는 안 돼요. user 계정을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Y로 하셔도 되고 no로 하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no로 하는 게 정석입니다. 일단 이렇게 했다가 막을 수 있으니까 예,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또 물어보는 게 어, remove test database, 어, 테스트용 데이터베이스 지울래? 지워야죠. 우리는 최대한 가볍게 갈 거니까 지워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이 권한, 권한 테이블을 reload 할 거야? Yes. 패스워드 바꿨으니까 당연히 yes 해야겠죠. 이 privilege 테이블이라는 게 뭐 패스워드를 암호화해 가지고 담아놓는 테이블이니까 내가 지금 바꿨, 지금 변경했으니까 얘도 reload 해, 해줘야 돼요. 자, 이건 MySQL 항상 떠 있는 상태에서 요걸 한번 수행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MySQL 실제로 들어가 볼게요. 패스워드를 지정했으니까 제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MySQL 이거 이제 이 정도는 외워야 돼요. 이제 시스템을 이제 자주 쓰다 보면. 그래서 MySQL 마이너스 u는 user가 root야. 우리가 지금 CentOS 최고 관리자도 root죠. 이 MySQL의 최고 관리자도 root입니다. 그래서 root인데 마이너스 P 패스워드도 있어요. 그러면 패스워드 넣으라고 나오죠.
어, 맞았네요. 저는 한 열여섯 자 되는데 맞췄습니다. 어쨌든 하도 deny가 떠가지고. 자, MySQL 들어온 거예요. 이제 프롬프트가 달라졌죠. 그래서 제가 슬라이드에 보면 mydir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CentOS 지금 바깥쪽 shell이고요. MySQL이라고 되어 있는 건 MySQL 속에 들어가서입니다. 그래서 MySQL 속에 들어가서, 자, 데이터베이스가 뭐 있는데 show databases, 이게 되게 추상적으로 잘 만들어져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디비가 있어요. 저 mydir 디비는 제가 만든 거고요. 자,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 겁니다. 자, 요거를 create database mydir db, 그냥 디비명 쓰시면 돼요. 아까 my 점 씨엔에프에 유티에프 팔 엠비포를 설정 안 했다고 한다면 아래쪽으로처럼 하셔야 돼요. 그럼 이 데이터베이스는 유티에프 팔 엠비포를 허용하겠다는 뜻이에요. default character set을. 자, 근데 이제 우리는 다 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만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만 쓰셔도 유티에프 팔 엠비포로 만들어지겠죠. 아까 my 점 씨엔에프에다가 그냥 디폴트로 다 박아 놨으니까. 자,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만들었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그 다음에 user 생성해야 되죠. root로 쓸, 쓰기는 너무 위험해요. root 계정은 모든 걸 다 지울 수 있어요. 테이블도 drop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서비스할 user를 하나 만드는 거예요. 그런 거 아니, root는 외부에서 다 차단시킬 거고 나중에 이, 이것만 외부에 열어놓을 거예요. mydir이라는 user만. create user, user를 만들어줘. mydir이라는 아이디로. 그 다음 골뱅이 다음에 나오는 거는 이 부분은 출발지 아이피예요. 아까 영 점 영 점 영 점 영 슬래시 영 있죠. 그게 퍼센트입니다. MySQL은. 특정 아이피에서만 들어오게 하려면 여기다가 아이피를 쓰시면 되죠. 뭐 백일 뭐 이렇게. 그죠? 다 들어오게 하고 싶으면 퍼센트. 우리는 지금 공부하는 거니까 일단 퍼센트로 다 걸어 놓을 거예요. 그 다음에 identified with MySQL native password, 이게 이제 팔부터는 이걸 써야 되는데 이거 말고도 하나 더 있는데 이거, 이것만 아시면 돼요. 그래서 순수하게 그냥 native password 방식으로 암호화할 거야. MySQL. 암호화 방식은 몰라요. MySQL이라는 거지. 그리고 여기다가 여러분들 암호를 쓰시면 돼요. 이 mydir의 암호를. 이, 이 암호로 이 user가 생성됩니다. 생성된 다음에 이 user한테 권한을 줘야겠죠. 이 user만 만들어진 거니까. 자, grant all, 모든 privilege 권한을 다 줄 건데 어디에다가? 여기는 디비고 테이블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데이터베이스에 모든 테이블에 다 권한을 줄 거예요. 누구한테? mydir이라는 user한테. 어디서 접속했을 때? 아무데나 접속했을 때. 자, 그리고 with grant option, 그 권한 옵션으로과 함께 이 기본적인 권한을 가지고 모든 걸 다 줄 거야 라고 하고 엔터 치면 이제 mydir은 여기에 있는 디비를 다 쓸 수가 있습니다. 이제 MySQL Workbench를 접속하면 얘들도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시스템에서 보호하고 있는 디비는 아마 안 보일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MySQL Workbench가 깔려 있는 분들은 이렇게, 자, 이 아이피는 접속 IP 아니에요. 접속 아이피는 이십이 번 포트로 보내주는 거니까 우리는 삼삼공육으로 갈 거잖아요. 그럼 이 아이피는 뭘까요? 서비스하는 공인 아이피죠. 아까 우리 Nginx 확인했던 그 아이피입니다. 그 아이피고 포트는 삼삼공육이죠. 디폴트 포트 우리가 안 바꿨으니까. 그 username은 방금 내가 만든 mydeal. Store keychain은 여기다가 방금 여러분들이 설정한 암호 있죠. create user 한 암호. 이걸 치고 OK 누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는 여러분들이 생성한 데이터베이스. 이렇게 한 다음에 test connection 했을 때 successfully 뜨면 돼요. 성공한 거고 OK 하면 OK 누르니까 여기 ncloud의 mydeal. 저는 지금 보시면 베리 원이라는 서버에 cloud 디비를 쓰, 있고 cloud 디디비가 있고 뭐 이렇게 다 있죠. 그래서 보통 저는 서버에 하이픈에 데이터베이스 이름을 이렇게 규칙으로 쓰고 있어요. 우리 회사는. 자, 그 다음에 패스워드 변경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혹시 패스워드가 마음에 안 들으시면. 이제 root 패스워드는 여러분들이 잘 놔두면 얘 패스워드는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겠죠, 이걸로. 그 다음 max connection이 있는데 한 번에 접속할 수 있는 수. 자, 변수들을 보여줘. like는 얘가 들어가 있는, 그죠? 그래서 이걸 설명드린 이유는, 자, 이 max connection은 MySQL daemon이에요. 그래서 한 번에 백오십일까지 접속이 되네요. 그 다음에 MySQL X, 노에스큐엘이라고 그랬죠? 이 노에스큐엘은 한 번에 백 개까지 connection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이렇게 많은 connection이 붙으면 이 서버는 아마 못 버틸 거예요. 엄청 느려질 겁니다. 그래서 혹시 이제 원래 서버가 좋으면 늘려야 되거든요. 오백 이렇게. 근데 우린 줄여. 네, 좀 그래 놓고 이렇게 보면 백 개로 줄죠. 그냥 내비둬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백오십 개, 백오십일 개, 백 개 이렇게 그냥. 자, 누가 DB 패스워드를 이제 아, 알아내가지고 계속 connection을 맺어버리면 죽겠죠. 이걸 포, 초, 초과되면. 그래서 max connection을 이렇게 잡아놓는 겁니다. 이거 이상은 연결 못하도록. MySQL 버전 한 이제 여기서 나갈 때는 quit로 나가면 되고요. MySQL 마이너스 마이너스 버전 하면 팔 점 영 점 이, 항상 팔 버전인 거 알아야 되고 지피엘이네요. 오픈소스라는 거 알 수 있죠. 네. 프로세스 떠 있고 죽일 때는 systemctl stop MySQL. 자, 이제 해야 될 거는 도메인 세팅하고 SSL 이제 세팅하면 서버 작업은 끝나요. 이 도메인은 이제 무료 도메인 검색해 보면 아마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도메인을 하나 무료로 만들어 가지고 다음 시간에 우리가 이걸 걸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Let's Encrypt로 SSL 세팅하고 할 겁니다. 과제는 무료 도메인 신청하시고요. 검색하면 무지하게 많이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신청하는데 아이피는 뭘로 해야 돼요? 우리 지금 공인 아이피로 세팅해야겠죠? 아이피로 DNS 세팅. 자, DNS 세팅하는 것까지 나올 겁니다. 유튜브에도 강의가 무지하게 많을 거고요. 그래서 아까 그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에 있는 공인 아이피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홍길동닷컴이라고 했어요. 그럼 홍길동닷컴에다가 그 아이피를 걸어 놓으시면 되겠죠. 피씨에다 Docker 설치해 오시고 피씨에 MySQL Workbench 설치해 오시고요. 그 다음에 GitHub 가입하셔야 되고요. 안, 안 하신 분들은 Git 클라이언트까지 세팅해 오시면 더 좋아요. 자, Docker 설치하실 때는 잠깐 보여드리면, 자, Docker, docker 닷컴 들어가, 자, 들어가면 여기에 음, 데스크탑 Docker 있죠. 여기에 맥을 쓰시는 분은 맥이고요. 어이구, 저는 이미 깔았거든요. 맥은 이렇게 위에 떠 있을 거고, 윈도우신 분들은 윈도우 까시면 되고요. 다운로드 받아서 그냥 installer니까 그냥 편하게 까시면 돼요. 윈도우 사용자들은 윈도우 텐 프로나 Enterprise 육십사 비트 버전 이해 되고요. 그거 아니신 분들은 뭐 버추얼박스 뭐 이런 거 깔아야 되는데 복잡해져요. 그러면 저번 과정 보면 이렇게 깔았는데 너무 번거로우니까 가능하면 윈도우 텐 프로 이상 까시면 되고요. 버추얼박스나 브이엠웨어 있는 거는 다 지워버리세요. 그 다음에 Hyper-V 제어판의 모든 뭐 시스템 도구 거기에 시스템에 프로그램 뭐 이거, 이거 검색해보면 많이 나오죠. 그래서 Hyper-V가 체크돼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install 하시면 돼요. 윈도우는. 맥은 그냥 디엠지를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받으면 요게 떠요. 그럼 여기서 마우스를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애플리케이션에 밀어넣으면 복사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이제 설치가 다 되면 이제 기본적으로 tutorial이 네 장이 나와요. 정말 잘 만들어져서 제가 이렇게 올린 거고요. 여기서 바로 실행해 볼 수도 있는데 해보실 분들 해보시고, Docker 강의는 따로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하셔도 되고.